돌입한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화물에서 놈들을 쫓아내.
방해 중. 재장전한다. 저기 여기 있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저기 보인다. 이거 받아.
방벽을 작동시켰다.
저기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고도 상승 중.
저기다.
저기 보인다.
이쪽에 적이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공중에서 위치를 잡겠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적이 화물을 옮기고 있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공중지원 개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60초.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하늘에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남은 시간 30초.
진짜 게임 못한다. 개 못한다. 게임 진짜 못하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진짜 못해. 이게 사람인가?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 진짜 못한다. 신기하다. 게임 개 못한다. 일부러 그러는 건가 진짜. 개 못해 개 못해. 어떻게 이렇게 못하 진짜. 개 못해 게임 개 못해. 진짜 게임 못한다. 개 못한다. 게임 진짜 못하네. 와 진짜 못해. 이게 사람인가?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 진짜 못한다.
경기를 시작합니다.
신기하다. 게임 개 못한다. 일부러 그러는 건가 진짜. 개 못해 개 못해. 어떻게 이렇게 못하 진짜. 개 못해 게임 개 못해. 게임 개 못해. 게임 개 못해. 진짜 게임 못한다. 개 못한다. 게임 진짜 못하네. 와 진짜 못해. 이게 사람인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 진짜 못한다. 신기하다. 게임 개 못한다. 일부러 그러는 건가 진짜. 개 못해 개 못해. 어떻게 이렇게 못하 진짜. 개 못해 게임 개 못해. 진짜 게임 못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진짜 게임 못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